검사 결과 전 세계에서 100명도 채 안 되는 희귀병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희귀병이라고요? 네. 심장 이상으로 발달이 지연될 수도 있고 오래 뛰거나 서 있는 게 힘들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떡해 우리 하윤이. 그래도 희망적인 건 치료 방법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완치는 어렵겠지만요. 정말이요? 그럼 치료 열심히 받으면 되는 거예요? 네. 치료도 받고 약도 쓰는 게 좋은데 그 약값이 좀 버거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어떻게 해서든 마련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제발 우리 하윤이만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날. 그래, 병원에서는 뭐라든 우리 하윤이가 희귀병이래요, 어머님. 뭐? 희귀병? 그럼 죽는다는 거냐? 아니요. 많이 알려지지도 않고 많은 사람이 걸리지도 않는 그런 병이요. 치, 아유, 병도 퍽이나 유난스럽게 걸리네. 아, 그러니까 내가 너 애 낳을 때 박수무당집에서 받은 날에 낳으라니까. 굳이 자연분만해서 날짜보다 이틀 늦게 낳더니 이사달이 난 거 아니야? 어른 말 안 듣더니 쌤통이다. 어머님, 지금 애가 희귀병에 걸렸다는데 할머니라는 사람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내 말이 틀렸니? 걔가 그날 딱 낳아야지 그나마 사람 구실하고 산다고 했다고. 그날 이후에 낳으면 다 안 좋다고 그랬다고. 그땐 내 말 귀등으로도 듣지도 않더니. 그래, 이제 어쩔 거야? 어쩌긴 뭘 어째요. 치료받고 고쳐야죠. 우리 하윤이 제가 반드시 건강하게 만들 거예요. 두고 보세요. 예, 괜히 애먼데 에너지 쓰지 말고 빨리 둘째 가질 생각이나 해라. 네? 아니, 걔만 바라보고 있다 잘못되면 내 재산은 누가 지내주냐? 가뜩이나 쓸데없는 계집애인데 거기다가 아프기까지 하니 어쩌겠어. 지금부터 둘째 준비해서 아들 하나 낳아라. 어머니, 지금 제정신이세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 둘째를 낳으란 얘기를 하세요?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그게 더 합리적인 방법이라니까. 너도 조금이라도 젊을 때 낳아야 건강한 애 낳을 확률이 올라가지 않겠니? 에휴, 그것도 뭐 첫째 보니 장담하기 힘들겠지만 둘째 낳을 땐 꼭 날 받아서 낳자. 어머님하고 더 얘기하다가는 제가 돌아버릴 것 같네요. 이만 끊을게요.
한 달 뒤. 오늘 하윤이 하루 잘 보냈어? 별일 없었지? 응. 어린이집에서 체육활동하는데 하윤이는 뛰면 안 되니까 좀 속상했나 봐. 친구들처럼 막 뛰어놀고 싶다고 울먹거리는데 가슴 아파 혼났어. 하, 체육활동하는 날은 데리고 있는 게 좋겠다. 나도 그러고 싶은데 아무래도 하윤이 어린이집 가 있는 시간에 나도 돈을 좀 벌어야 할 것 같아서. 왜? 하윤이 저런데 일을 한다고? 하, 이달 병원비랑 약값이 너무 많이 나왔어. 아니, 이렇게 매달 나오면 감당이 될까 싶어. 어디 봐. 아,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우선 감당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이 집 팔아야지 뭐. 이 집을? 응. 더 작은데 월세로 가게? 아니, 어머님 집으로 들어가지 뭐. 어머님 집? 응. 아버지 돌아가시고 큰 집에 혼자 계신데 같이 살면 되지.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볼게. 싫어. 어? 불편해. 뭐가? 우리 혜원이 희귀병 걸렸다고. 그게 다 내 탓인 것 마냥 구박하신단 말이야. 손녀가 아프다는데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둘째 가지라는 말만 하시고 스트레스 받아. 당신 마음 잘 알겠는데 이대로 가다간 우리끼리 감당 안 될 날이 올 거야. 그땐 어쩔 수 없어. 우리 혜원이부터 살리고 봐야지. 엄마 말 따위 신경 쓰지 마. 하기야, 내가 어머님이랑 신경전 벌일 때가 아니긴 하지. 그래, 나 퇴근 후에 할 일 찾아보고 있어. 배달이나 대리운전이나. 그러니까 당신은 딴 생각 말고 하윤이만 잘 돌봐줘. 다른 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알겠어. 1년 뒤. 에휴, 조그만 게 아주 돈 먹는 하마구만. 집까지 팔아서 지 병원비 되게 만들고. 치, 아유, 효녀 났다, 효녀 났어.
할머니랑 같이 살기 싫어. 할머니 맨날 나만 보면 째려보고 소리 질러. 할머니 싫어.
아유, 처년이. 어디 어른한테. 야, 애 아프다고 너 너무 오냐오냐 키우는 거 아니니?
어머님, 제발 애 앞에서 말 좀 가려서 해주세요. 우리 하윤이도 누가 자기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쯤은 구분한다고요. 저 때문에 치 팔아먹고 여기 들어오는 것도 모르고, 아유, 어디 고마운 할미한테. 너 네 딸 조심시켜라. 너는 네 딸이니까 예쁠지 모르지만 나는 쟤가 미워. 누구 때문에 우리 아들이 이 고생을 하는데. 어머님! 맞잖아. 너는 네 남편 불쌍하지도 않니? 퇴근하자마자 배달 알바하고 주말에는 대리운전 뛰고 아주 내 아들 등골 빼먹으려고 태어난 애 같다니까. 제발 좀. 어머님! 아유, 깜짝이야. 야, 너 누구 때문에 거리에 나앉지 않고 따뜻한 방에서 먹고 자고 하는데 다 나 때문이야. 내가 니네들 커둔 거라고. 그러니까 내 집에선 찍소리도 하지 마라. 알겠어? 쫓겨나기 전에. 일주일 뒤. 자, 이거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먹어라. 이게 뭐예요, 어머님? 보면 모르니. 한약이잖아. 무슨 약인데요? 임신 잘 되는 약. 네? 뭐라고요? 빨리 둘째 가지라고. 어머님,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둘째를 가져요? 정민이가 말 안 하든? 너희들 이 집 들어오도록 허락한 이유가 바로 둘째 갖는다는 조건이었어. 뭐라고요? 참말 말고 어른말 들어라. 다 제쳐놓고 둘째부터 가져. 그렇게 못해요. 저 하윤이 하나 돌보는 것도 벅차요. 걔는 지 알아서 살든 죽든 할 거고 네가 둘째를 가져야 집안의 풍파가 사라진단다. 그러니까 열심히 먹고 임신해. 알았지? 어머님! 매일매일 동영상 찍어서 먹는 거 인증샷 남겨라. 안 그러면 너네들 바로 쫓아낼 거야. 일주일 뒤. 우리 하윤이가 오늘은 어린이집 가방 좀 빨까?
응, 여기.
어? 그런데 이게 뭐야? 이거 부적 같은데? 하윤아, 이게 뭐야? 이런 게 왜 네 가방에 있어?
그거 할머니가 거기 넣어놓고 절대 빼지 말라고 했는데.
할머니가?
응, 내 베개 안에도 똑같은 거 있어. 참, 이거 엄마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잠시 뒤. 어머님, 어머님! 아유, 왜 이렇게 숨이 넘어가? 이게 뭐예요? 대체 이 부적을 왜 우리 하윤이 가방이랑 베개에 넣어놓으라고 한 거예요? 다 필요하니까 예방하느라 넣어놓으라고 한 거야. 에휴, 그걸 또 홀라당 치미한테 일렀나 보네. 도로 갖다 넣어놔. 그거 비싸게 주고 한 거야. 하, 대체 무슨 의미인데요? 설마 우리 하윤이 죽으라고. 얘는 내가 미쳤니? 너는 내가 그런 사이코로 보여? 그럼 하윤이 낳으라고 부적 쓰신 거예요? 그래. 어디 용한 데 가니까 애가 귀신이 쓰여서 그런 거라더라. 그게 귀신 씌인 거 벗겨주는 부적이래. 네? 귀신이요? 그래. 귀신이 씌어서 애가 아픈 거래. 애 죽이는 부적이 아니라 살리는 부적이라고. 죽이는 부적이든 살리는 부적이든 저는 이런 거 안 믿어요. 도로 가지고 가세요. 야, 이게 뭐 너한테 뭐라고 하니? 믿거나 말거나 그냥 넣어놓으면 될걸 왜 안 한다 그래? 찝찝하다고요. 그리고 우리 하윤이 엊그제 한 검사에서 조금씩 차도를 보인다고 했어요. 점점 좋아질 거니까 어머님 이런 노력 안 하셔도 돼요. 백날 병원에 돈 갖다 바쳐봐라. 애가 사나. 네가 귀신을 어떻게 이길 거야? 귀신은 우리 하윤이가 아니라 어머님한테 씌인 것 같네요. 뭐? 천년이? 일주일 뒤. 선생님, 우리 혜원이는 어린이집 버스 안 탔어요? 어머님, 하윤이 버스 타기 전에 할머니가 오셔서 데리고 갔어요. 모르셨어요? 네? 할머니가요? 네, 하윤이한테 물어보니 할머니가 맞다고 해서요. 아, 저한테 전화라도 해보시지. 어머, 죄송해요. 급하다고 데리고 가시는 바람에 하윤이도 잘 따라가고. 우선 알겠어요. 잠시 뒤. 어머님, 하윤이는요? 하윤이 어딨어요? 하윤이? 아유, 내 옆에 있었는데. 아유, 어디 갔지? 뭐라고요? 아니, 대체 하윤이 어쩌고 혼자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이집에 왜 가신 거예요? 아유, 하윤이가 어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고 해서 나간 김에 사주려고 갔지. 대체 어디 어디 들르신 거예요? 어디서 아이스크림 사주신 거냐고요? 아이, 저 골목 끝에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아이고, 어쩌냐. 내가 노망이 났나 보다. 애가 옆에서 잘 따라오는 줄만 알았는데.
하윤아! 하윤아! 잠시 뒤. 여보, 하윤이 찾았어. 어? 정말이야? 어디서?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더라고. 하윤이 데리고 있다고. 정말? 응. 내가 경찰서로 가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하윤이 데리고 바로 집으로 갈게. 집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 응, 알겠어. 잠시 뒤. 하윤아, 하윤아!
엄마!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할머니를 놓쳤어?
아니야. 할머니가 나 아이스크림 사주고 화장실 간다고 하고 안 와서 내가 기다리다 나와서 경찰서로 곧장 간 거야. 할머니 나빠.
하윤이 말이 정말이에요? 아이고, 내가 진짜 노망이 났나 보다. 내가 하윤이를 깜빡하고 집에 오다니. 내 미쳤었나 봐. 아니, 놓칠 게 따로 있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나도 진짜 내가 뭘 씌인 것 같아. 이놈의 귀신 타령. 우리 하윤이 잘못됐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아유, 아유 미안하다. 아유, 다 내 잘못이야. 여보, 엄마도 많이 놀랐어. 엄마 혼자 아파트 몇 바퀴를 돌았대. 하윤이한테 별일 없었으니까 진정하고. 우리 하윤이 오늘 진짜 씩씩하던데? 혼자 경찰서를 다 갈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엄마 아빠 잃어버리면 바로 가까운 지구대 가라고 했어.
그래, 맞아. 우리 하윤이 정말 잘했어. 하윤이 어디 다친 데는 없지? 안 뛰어다니고 침착하게 잘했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일주일 뒤. 당신 아직까지 엄마한테 섭섭한 마음 있는 거야? 그냥 좀 어머님이 석연치 않아서. 뭐가? 그냥 다 행동 하나하나가 좀 이상하고 섬뜩해. 무슨 말이 그래? 엄마도 하윤이랑 정 붙이려고 나름 노력하는 것 같던데. 아까는 애랑 인형놀이 같이 해주던데. 인형놀이? 그것도 싫어. 애한테 그러면서 무슨 말 할지 모르겠고, 하윤이한테 잘해주면 잘해주는 대로 섬뜩하고, 못되게 굴면 그대로 또 섭섭하고. 너무 스트레스야. 우리 엄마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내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으니까 감정이 격해져서 말이 못되게 나가고 그런 거야.
자기도 하윤이 위하는 것처럼 엄마도 내가 안쓰러워서. 모르겠어. 혼란스러워. 어머님 행동이 일관성이 없어서 너무 혼란스러워. 그러지 말고 우리 어디 공기 좋은 데로 1박 2일 정도 다녀올까? 여행? 응, 엄마도 같이. 가서 우리 허심탄회하게 속 얘기도 하면서 풀 거 있으면 풀고. 어쨌든 함께 살기로 한 거 이렇게 계속 불편하게 살 수는 없잖아. 그렇게 하자. 응? 글쎄, 한번 생각은 해볼게. 보름 뒤.
와, 드디어 오늘 바다 보는 거야?
우리 하윤이 그렇게 신나?
응, 바다에 발 담가야지.
한 3시간 걸리려나? 차 막히면 더 걸릴 수도 있고. 나 갑자기 너무 졸리다. 멀미하는 거 아니야? 좀 자. 그래도 돼? 그래라. 내가 정민이 졸지 않게 챙길 테니. 그럼 저는 좀 잘게요. 1시간 뒤.
아빠, 나 쉬마려.
하윤이 쉬마려? 엄마 깨울게. 아유, 자는 애를 뭘 깨워. 내가 데리고 가면 되지. 다음 휴게소에 잠깐 세워라. 내가 하윤이 데리고 화장실 갔다. 뭐 간식거리 있으면 사서 올게. 그래? 하윤이 할머니랑 갈래? 응. 잠시 뒤. 정신없이 잤네. 뭐야, 여기 휴게소야? 응, 화장실 갈래? 하윤! 어? 어디 갔어? 엄마랑 화장실. 어머님이랑? 저기 오네. 하윤이는? 하윤이는 안 보이는데? 엄마, 하윤이는 어디 갔어? 이제 우리 아들 고생 끝났다. 걔 때문에 우리 아들 등골 빠졌는데 오늘부터는 내 두 발 뻗고 자겠다. 우리 하윤이 어디 갔냐고요? 하늘로 올라갔나 땅으로 솟았나. 아유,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이 독한 년아. 이씨, 엄마! 여보, 빨리 찾아보자.
잠시 뒤. 휴게소를 다 뒤졌는데 없어요. 네, 안내방송도 했고 경찰한테도 연락했어요. 우선 CCTV 확인부터 해보죠. 여기 어머님이 화장실로 데리고 가는 게 보여요. 네. 화장실에 들어갔다 나와서 어? 휴게소 너머 도로로 데리고 나가는데요? 어머, 그럼 휴게소에 애를 버리고 온 게 아니라 고속도로에 애를 버리고 왔다는 거예요? 아, 진정하시고요. 아, 네, 찾았어요. 알겠습니다. 찾았대요. 정말이요? 우리 하윤이는 어디에 있대요? 지금 이리로 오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죠.
엄마!
하윤아, 어디에 있었어? 대체 어떻게 된 거야?
할머니가 도로가에 서 있으면 아빠 차가 올 거라고 거기 서 있으라고 해서 있었는데 또 한참을 기다려도 안 오잖아. 왜 안 온 거야? 얼마나 무서웠는데.
애가 도로 갓길에서 울면서 서 있길래 사고 날까봐 아이에게 물어봤더니 휴게소에 있다가 왔다고 하길래 이리로 데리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이가 무사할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윤아, 엄마가 미안해. 다시는 엄마가 우리 하윤이랑 떨어지지 않을게. 정말 미안해. 잠시 뒤. 이대로 절대로 못 넘어가. 경찰에 신고할 거야. 뭐? 아동 유기죄로 신고할 거야. 이거 간접살인이나 마찬가지야. 우리 하윤이 차에 치여 죽으라고 거기 세워둔 거잖아. 의도적으로. 소름 끼치고 치가 떨려. 나 시어머니고 뭐고 없어. 신고해서 깜빵에 쳐넣을 거야. 혜원아, 제발. 뭐가 제발이야? 당신 엄마가 한 짓을 보고도 지금 편드는 거야? 당신은 일한다고 매일 밖에만 있어서 몰라. 어머님이 나랑 하윤이한테 그동안 무슨 짓을 했는지. 지금 생각해보니 그 부적도 하윤이 죽으라고 한 것 같고 아이스크림집에 두고 온 것도 의도적이고 아침에 나한테 먹인 그 주스도 의심스러워. 수면제를 탔는지 그렇게 졸릴 수가 없었어. 당신 힘든 거 알아. 의심 가는 것도 맞고. 그런데 어떻게 엄마를 신고해? 내가 엄마랑 잘 얘기해볼게. 안 되면 분가라도 할 테니까 제발. 내가 이렇게 빌게. 분가는 당연한 거고 나 어머님 죄값 꼭 치르게 할 거야.
잠시 뒤. 뭐야? 왜 쟤가 살아서 들어와? 왜 우리 아들 등골 빼먹는 년이 왜 멀쩡히 들어오냐고! 엄마 제발! 나랑 하윤이는 따로 가야겠다. 가긴 어딜 가. 정마 같은 년, 귀신 신 년, 죽어라 죽어! 죽어!
엄마, 할머니 왜 그래? 왜 나만 보면 자꾸 죽으라고 해? 무서워.
<laughs> 죽어, 죽어! 엄마, 엄마! 여보, 119, 119 좀! 몇 시간 뒤. 상태가 좀 심각하네요. 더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조현병이 의심됩니다. 조현병이요? 네, 망상, 환청 이런 거로 사회적 생활이 힘든 상태를 조현병이라고 하는데 계속 헛소리를 하고 난동을 부리고 좀 심각해 보이네요. 이대로 퇴원은 힘들 것 같네요. 그럼 어떻게... 보호자가 동의하신다면 폐쇄병동에 입원하면서 치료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런데 워낙 나이가 있어서 치료가 잘 먹힐지는 장담 못 드리겠네요. 네, 입원시켜주세요. 석 달 뒤. 이렇게 같이 와줘서 고마워. 몇 달 동안 이 병동에서 본인이 제일 괴로웠겠지. 그걸로 죄값 치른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곧 돌아가실 것 같다면서? 마지막 소원이 당신이랑 하윤이 만나는 거라고 하셨어. 걱정하지 마. 엄마 많이 쇠약해지셔서 절대 해코지 못해. 그렇겠지. 하윤아, 할머니가 많이 아프셔. 어쩌면 오늘이 할머니 뵙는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인사해도 괜찮지?
응.
할머니에 대한 좋은 것만 기억해줘, 하윤아.
알았어.
엄마, 하윤이랑 혜원이 왔어. 그래. 와줬구나. 고맙다. 내가 죽기 전에 용서를 구하고 싶어서 보자고 했어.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지옥에서 그 죄값은마저 다 치를게. 우리 하윤이 꼭 나아서 건강하길 바란다. 혜원이도 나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다. 미안하다.
그 후, 네, 그렇게 어머님은 숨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처럼 우리 하윤이 병이 나았고요. 지금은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뛰고 점프하고 오래 걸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세 가족 다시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왔고 저는 둘째를 임신했습니다. 한바탕 폭풍우가 몰아치고 간 그 어딘가에 무지개가 뜬 듯 제 일상은 요즘 비온 뒤 맑음입니다.